국내 최대 게임쇼인 지스타 2015가 오늘 부산 벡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 지스타는 역대 최대급이고 메인 스폰서로 모바일 게임 업체가 선정되는 등 기존 게임 강자들과 더불어 참가한 모바일 게임사들이 신작들을 출품하면서 그 참여폭을 넓혔습니다. PC 온라인 게임에서 모바일 게임으로 중심축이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정작 모바일 게임의 최강자인 넷마블 등 주요 모바일 게임사들이 불참하면서 일부에서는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이 스마트폰 화면에 맞춰 개발된 데다 유통기한이 짧아 지스타같이 매년 열리는 행사에 굳이 참가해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기 때문인데 다양한 고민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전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셋 눌러주십시오.
지스타 2015가 지난해보다 2.7% 늘어난 2636부스, 역대 최대 규모로 개막했습니다. 올해 지스타는 메인 스폰서인 4시 33분 등 모바일 게임 업체를 비롯해 넥슨, NC소프트 등 기존 게임업계 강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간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한국인터넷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협회가 주최하고 지스타 조직위원회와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합니다. 올해 처음 메인 스폰서를 모바일 게임 업체가 맡게 된 것은 게임 업계에서 모바일 게임이 차지하는 위상이 높아졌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기존 PC 온라인 게임에 주력하던 게임 업체들도 이번 지스타의 모바일 게임을 출품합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벡스코 제1전시장에서 열리는 B2C관에는 118개사 1450부스가 설치되며 넥슨, 네오플, 모나, NC소프트, 넥슨 GT, 4시 33분, 엔도어즈, LG전자 등 국내 업체들과 소니 컴퓨터 엔터테인먼트 코리아 등 해외 업체들이 일반인들을 상대로 한 홍보전에 나섭니다. B2P 전시는 제2전시장 전관에 마련되는데 515개사 1186부스가 기업 간 상담을 하게 됩니다. 넥슨과 게임빌, 스마일게이트, 카카오 컴투스 등이 참가하고 대구 디지털 산업진흥원, 서울산업진흥원, 한국컨텐츠진흥원이 공동관을 구성합니다. 해외 기업으로는 세가 퍼블리싱 코리아, 유니티 코리아, 텐센트 코리아, 트위치 등이 참가하며 해외 국가관에는 영국, 대만, 스페인, 중국, 캐나다관 등이 들어섭니다. 메인 스폰서인 4시 33분은 신규 모바일 게임을 대거 선보일 계획입니다.
요번에 저희가 메인 스폰서를 하면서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만은 작은 회사로서 메인 스폰서가 된 거는 저희가 처음이에요. 모바일 회사로도 처음이고요. 그렇게 되면서 큰 화제가 됐고, 그다음에 벡스코 전체, 또 부스 전체, 그리고 해운대 앞에 있는 센텀시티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 광고판을 굉장히 많이 얻을 수가 있었어요.
메인 스폰서를 모바일 게임사가 맡은 것이 이번이 처음으로 40부스의 3개의 초대형 컨테이너로 꾸며졌습니다. 컨테이너를 4종의 게임 시연대와 1종의 타운 홀로 구성해 로스트 킹덤, 이터널 클래시, 마피아, 삼국 블레이드 등 총 7종의 게임들을 선보입니다. 넥슨은 역대 최대인 300부스 규모로 참가합니다. 플레이그라운드 컨셉으로 PC 온라인 게임과 모바일 게임 신작존을 운영하고 유저 창작 콘텐츠 전시와 판매 공간 등을 마련하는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올해 넥슨과는 그 최대 규모인 300부스로 지금 참가를 하고 있고요. 거의 대부분을 이제 직접 게임을 시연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특별한 것은 이제 팬파크 부스라고 해서 이 유저들이 직접 이제 창작물들을 만들어 오셔서 이제 그거를 이제 또 일반인들에게 판매를 하는 하나의 이제 장터. 그래서 이제 유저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지스타를 올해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140부스 규모의 PC 온라인 게임 존에서는 하이퍼 유니버스, RPL, 서든어택2 등 하반기부터 출시 예정인 넥슨의 온라인 게임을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모바일 게임존은 전년 대비 규모를 대폭 확대한 100개 부스에 마련되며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 야생의 땅 듀랑고 등을 공개합니다. 레거시 퀘스트, 히트와 더불어 메이플 스토리의 지적재산권을 활용한 메이플 스토리 M시연 콘텐츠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100부스 규모로 참가하는 NC소프트는 출시 예정작인 MXM을 선보이는 한편 자사 지적재산권을 활용한 전시 공연 등으로 관람객을 맞았습니다. 13일과 14일 양일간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 특설 무대에서는 블소 토너먼트 2015 월드 챔피언십을 개최합니다. 행사장에서는 블소 게임 스토리와 역대 e스포츠 대회를 소개하는 영상 자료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대회 첫날에는 게임 스토리 중심 캐릭터 진서연의 일대기를 뮤지컬로 만든 묵화마녀 진서연을 공개합니다. 지스타 2015는 모바일 업체가 메인 스폰서로 나섰음에도 올해 모두의 마블, 세븐나이츠, 레이븐 등을 연달아 히트시키며 최고의 성적을 거둔 넷마블 게임즈와 프렌즈팝의 NHN 엔터, 위메이드 등 국내 주요 모바일 게임사들의 불참으로 규모만 커진 반쪽 대회라는 평가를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즉 지스타가 모바일 게임 홍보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맞춰 개발된 게임을 대형 LED 화면에서 보려면 그래픽이 깨져 별도 작업이 필요한 데다 4, 5년에 걸쳐 개발해 장기간 서비스하는 온라인 게임과 달리 개발과 유통기간이 짧은 모바일 게임 특성상 매년 지스타 참가에 별다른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불과 1, 2년 전 국민 게임이었던 애니팡을 개발한 썬데이토즈가 지난 2014년에 이어 올해 B2C에 불참한 것도 이 같은 배경에서라는 것이 업계의 관측입니다. 해외 주요 게임사들도 대거 불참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 업체에 대한 추격을 넘어 추월 단계에 있는 중국 게임사 또한 굳이 지스타에 참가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있어 지스타가 지속적으로 국제적인 국내 최대 게임 전시 행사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모바일 게임사를 유치하기 위해 좀 더 적극적인 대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뉴데일리TV 박전익입니다.